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에 위치한 몇몇 신축 빌라를 방문하고 왔는데요. 오늘은 거실과 방 두 개 모두 탁 트인 조망을 자랑하는 3베이 구조의 2룸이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입주금은 500만원 이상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분양하고 있었는데요. 집 주변으로 생활권이 잘 형성되어 있었으며 버스 정류장도 두 곳이나 되어서 시내버스부터 광역버스까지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. 현재 공사 중에 있는 장안구청역이 개통되면 전철까지 이용하기 편한 위치였습니다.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행복을 찾았네. 공인중개사 양과장 믿고 가볼까? 부천도 좋고 안산도 좋아. 신축빌라 꿈꾸는 그곳에 양과장이 안내해. 맘을 열어봐.